코스피가 외국인의 매수세에도 불구하고 하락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보다 영 점 사팔 포인트 내린 천구백오십팔 점 구육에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어제보다 사 점 구이 포인트 오른 오백구 점 칠팔에 거래를 끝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삼 원 사십 전 떨어진 천육십사 원 구십 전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예금보험공사는 은닉재산에 대한 신고 건수와 신고 금액 등이 재작년에 비해 지난해 두 배 이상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천이 년부터 현재까지 총 이백사십이 건의 신고 정보를 접수해 삼백이십이억 원을 회수했고 포상금으로 서른한 명에게 십팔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한편 은닉재산에 대한 신고는 전화, 인터넷, 우편, 방문 등의 다양한 방법을 통해 가능합니다. 대림산업이 특수목적회사를 통해 호주의 밀머랜 발전소의 지분 삼십 퍼센트를 일본 마루베니로부터 인수하는 계약을 지난달 말 맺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수 금액은 일억 칠천구백만 달러로 대림산업의 실제 인수 지분과 금액은 이십오 퍼센트인 칠백십사억 원입니다. 대림산업이 인수한 밀머랜 발전소는 팔백오십 메가와트급 석탄 발전소입니다. 철도 파업을 주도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철도노조 부산본부 조직부장 등 노조 간부 두 명에 대해 법원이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부산지법 영장전담재판부는 도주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업무방해죄 성립 여부에 대해서는 향후 공판 과정에서 가려져야 할 것이라고 기각 사유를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엔에스피 주요 뉴스를 마칩니다.